아니 그냥 한, 한 분씩.
그렇죠, 그렇죠.
바로 바로 손 동글뱅이 아홉 개, X 아홉 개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자, 이분이 뽑으셔가지고 나한테 주고 이분 뽑으셔가지고 저한테 저분한테 주고 이렇게 해서 모아놓고 시작하겠습니다.
잘 뽑아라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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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잘 뽑아라.
기회는 뽑을 수 있겠다.
자, 보지 마십시오.
아 보면 안 되는가?
야.
아 X인지 O인지 모르네.
다음 2번, 2번.
아니 너 너무 잘 보이는데 이거. 뭐 오래다마다 다 보이는데 지금 이거.
아 그냥 아홉 개 다 뽑네.
아 뭐고?
안 보이잖아.
어?
보지 마이고.
아니 그냥 바로 까는 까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.
보지 마이고. 자, 세 개.
그래도 안 보이는 게 더 재밌겠죠.
어, 안 보여야 돼.
근데 너무 불안합니다.
저기
그냥 한 장, 한 장.
한 장만.
한 장만.
자,
이래야 원망 안 듣겠구만.
맞습니다. 엄마 안 듣지 누가 못 본지 모른다.
뭐, 뭔지 몰라.
자.
보지 말고.
여기 있습니다, 여기 있습니다.
하나, 네.
아 느낌 제한돼 내 거. 와. 야, 9X면
몇, 몇 번이시죠?
7번.
야 무조건 X 먹는다.
형님, 못 빼가 동그라미인데, 형님. 못 빼가 동그라미인데.
무조건 X다.
용준이 형 동그라미도 X 나오던데요.
아, 어, 봤나?
하나.
아 근데 내 X 아닌 것 같은데.
준호 가자, 준호 가자. 그래 그거 아이가.
짱짱이 보이네.
두 개 많아, 두 개 남아, 두 개 남아야 되잖아.
마지막입니다 이게.
하나.
뭐야?
하나. 오케이.
마지막. 네, 됐습니다.
아, 씨, 뭐, 뭐야.
다 하셨습니까?
예.
아, 동글뱅이. 동글뱅이. 동글, 동글, 동글.
예, 한 개씩 까시죠.
아 진짜?
우리 동그라미 일단 네 개 봤거든요.
어디 위너스부터 갈 거예요.
예, 위너스부터 가시죠.
시작입니다. 아 맞다 맞네 맞네 나도 맞다 이거.
야, 우리 동그라미 억수로 많은데 이거.
우리 4번 타자부터?
저희가 위- 위너스 첫 번째입니다.
오케이.
0.
야, 이거.
자, 두 번째입니다.
오케이.
왕수 동그라미
2대1.
자, 세 번째. 아, 아이고.
아이고.
X.
2대1.
어, 아, 오케이, 오케이. 동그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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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.
자, 몇 번이세요?
2대2, 2대2.
2대2, 2대2, 2대2.
2대2.
자, 모른다.
이것마저 좀
와.
야구
와, 이게 뒤진다고? 3대2.
여섯 여섯 X만
와!
삼삼 삼삼 삼삼.
3대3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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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대3!
야 진짜 이거 4대 4 나는 거 아이가 이거?
이거 와 이리 쫄깃하노?
이거 중요하다. 이거 중요하다.
나이스!
역전 역전 당했다. 와. 4-3 4-3.
4-3.
4-3.
끝났다.
오케이!
또 간다, 또 간다.
오케이! 5대 4, 5대 4.
5대4, 5대4.
이게 마지막에 되나?
뭐 두 개고 우리. 아, 두 개 다 X네.
아, 이겼다.
이겼죠, 이겼죠?
이겼습니다.
나이스!
아이고, 이상하게.
아 이거.